아들 밥 먹어.
아, 안 먹어.
이것들이.
모두가 사춘기인 세상.
빨리들 밥 안 먹어?
엄마 근데 목소리가 왜 그래?
이 엄마 지금 변성기잖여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밥이나 먹어. 앞에 안 고프다니까.
게임 속에 사람이 있다고.
먹을 거면 나가.
에이, 아, 바람이 그런 거요.
저것들이. 에이, 학교 가기 싫으니까 마트 나가야지.
떡 사세요.
이거 맛있어요?
시식해보고 결정하세요.
왜 먹으라고 강요하세요?
안 먹어요.
그럼 먹지 마. 이씨. 나도 안 팔아.
다들 나가.
아니 할머니 또 뭐예요?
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다들 나가라고 했다.
너가 뭐 할머니 집 안방이에요?
바르게 밟아치는 거 봐, 싸가지 없이. 여보!
무슨 일이요? 저게 뭐야? 사춘기라 2차 성징 중이요? 뭐 털 안 나냐? 내 털은 그렇게 안 들었거든요?
뭐요?
아 피곤해. 핸드폰 충전이나 해야겠다.
충전시켜주기 싫은데?
뭐야? 충전기도 사춘기야?
전기 진짜 맘대로 쓰네. 몰라, 나 자전 안 해.
지구도 사춘기? 뭐야? 지구가 안 난다고?
그럼 나도 일 안 하지.
아, 이 세상 뭐야 진짜. 아이.